오늘은 이 닭장, 이제 날씨도 쌀쌀해지고 이제 겨울도 가까이 오잖아요. 새로 나온 짚을 이용해서 알을 좀 편안히 낳을 수 있도록 여기다 보금자리라고 그럴까요? 이걸 좀 깔아주려고 합니다. 이거는 아까 하나 만들어 놨던 건데요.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안으로 좀 넣어줄까 싶습니다. 이게 기존 말랐는 곳인데요. 이 안에 이거 계란같이 보이죠? <laughs> 이건 계란이 아닙니다. 이게 가짜 알인데요. 이걸 넣어놔야 애들이 안에서 알을 낳는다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보금자리구나, 알 낳는 곳이구나 하기 때문에, 알 낳기 때문에 알을 낳는 장소라는 의미로 이걸 넣어놓으면은 애들이 여기서 알을 낳고 그래요. 이 보금자리를 현재 해놓긴 했는데 여기를 좀 더 따뜻하게 이렇게 좀 해주려고 합니다. 또 이쪽에도 하나가 있는데 여기도 가짜 알 하나 넣어놨죠. 여기는 이제 부직포예요. 부직포인데 이 부직포를 막 발로 차가지고 엉망이 아니더라고요. 여기다가 좀 더 포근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를 더 넣어주려고 합니다. 에이구, 얘들아, 너희들 보금자리 하나씩 더 넣어줄게. 이렇게 안에다가 두 개 만든 거. 아주 좋네. 요것도 이렇게 이제 하나씩 넣어줬는데 안에가 따뜻하기도 하고 여기서 이제 알 낳기도 좋고, 이제 겨울 되게 되면은 알도 조금씩 적게 난다고 그래요. 그렇지만은 애들이 좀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서 쉴 수도 있는 보금자리죠. 요거 아까 가짜 계란 요거 하나 넣어놓으면은 안에서 또 알 잘 나요.
이 닭을 키우는 게 보면은 텃밭 농사에 이렇게 끝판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특히 그 주말 농장을 하시는 분들, 겨울에 어떻게 키울까, 아니면은 일주일씩 먹이 공급은 어떻게 하고 이렇게 키우느냐 하는데, 차츰차츰 이런 방법도 전부 하나씩 하나씩 좀 자세하게 설명해서 주말 농장이나 하시는 분들도 닭도 키울 수 있다 라는 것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요. 자, 벌써 저놈은 알 낳는 장으로 벌써 들어가잖아요. 나중에 알도 신선한 계란도 꺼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닭장에 아주 깨끗하게 제가 이제 보금자리를 마련해 줬는데 닭들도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닭장에 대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나가실 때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